어? 여러분, hi요.
하요.
Hi요. 많이 성장하셨어요? 아, 박사장 뭐하냐고!
<laughs>
<laughs>
세구님 저 무기 5강이에요.
어? 5강이에요?
개쩔죠?
우와, 아니 어쩐지 색깔이 좀 반짝인다.
사장 안녕.
몰랐어.
오, 그거 검이에요? 강철검?
<laughs> 피지컬 보소.
안녕하세요.
이거 강철검이에요.
안녕하세요.
와, 멋있다. 오,
아, 맞아.
이번에는 꼭 히든 찾길 바랄게요.
아, 타연이 진심이죠?
아 진짜로. 근데 저는 이번에 히든 찾을 때 제가 가는 장소에 세구님 있으면 저 거기 걸을 거예요.
<laughs> 아,
아 근데 진짜야.
네.
너무하네, 타연님. 우리 같이 그래도 네.
아 내가 느낀 건데, 아 나 세구님 마켓 서버 몇 번 많이 마주쳤는데 절대 아니야. 거기는 그 허송세월이야.
네.
거기 가는 순간.
오.
제발 돌아다녀 주세요. 거기만 안 가게.
박사장님.
<laughs> 예.
박사장님은 운 좋게 그거 얻으신 거잖아요, 서리와.
뭔 소리예요? 저 실력으로 찾아왔는데 순수 피지컬로. 예?
아, 완전 어이없네.
냄새 하나는 기가 막히게 맡잖아요. 냄새 하나는.
그럼 어디 냄새 나는 데 있었어요?
세구님 가는 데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아이씨.
<laughs> 거기 아니면 예, 거기는 네.
거기는 그 아무 냄새도 안 나. 세구님 가는 거.
저 무조건 오늘 찾을게요, 그러면은.
네네네.
아 찾으면 인정할게요, 세구님.
네.
오케이, 오케이.
머리 조아릴게요.
네, 진심으로 축하드릴게요.
찾으시면 마켓 서버에서 볼 때마다. 그러니까
진심으로.
캠 키고 조아려주세요.
이번 서버 내내 머리 조아릴게요.
네네.
그냥.
캠 키고 조아려주세요. 진짜
아
네, 캠 키고
찾으면.
인정.
저 3분할로 조아드릴게요.
아 근데 우리가 찾으면 그럼 세구님이 조아려주세요.
진짜로.
<laughs> 진짜
네, 예,
우리가 찾으면.
약속했어요, 두 분.
네, 네.
우리 머리 조아리기 빵이에요. 이번 서버.
오케이, 오케이.
조아리기빵.
오케이? 인정?
히든 찾기.
서버 끝날 때까지 히든 찾기.
네, 네.
오케이. 서버 끝날 때까지.
풀 캠으로 서로 풀 캠으로 조아리기예요.
그리고 머리 조아리기.
저 광학식 센터 가서 머리 조아림.
세구님도 머리.
네네네.
오케이. 오케이.
<laughs> 좋다.
<laughs>
좋다, 너무 좋다. 형, 우리가 찾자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찾을 거야!
저희가 먼저 저희 찾으러 갑니다 지금.
아, <laughs> 가지 마세요! 아! <laughs> 아, 완전, 아, 셋 다 못 찾을 것 같다고? 아니야. 나는 찾지. 나는 찾지. 아, 셋 다 좋아해.